성경 통도 여수아 13장부터 15장까지입니다. 13장 여수아가 나이가 많아 늙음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이 매우 많이 남아 있도다. 이 남은 땅은 이러하니 블레스 사람의 모든 지역과 구슬 족속의 모든 지역 곧 애굽 앞 시올 시내에서부터 가나한 사람에게 속한 북쪽 에우론 경계까지와 블레셋 사람의 다섯 통치자들의 땅곧 가사 족속과 아스도 족속과 아스글론 족속과 가드 족속과 에그론 족속과 또 남쪽 아위 족속의 땅과 또 가나안 족속의 모든 땅과 시돈 사람에게 속한 무하라와 아무리 족속의 경계 아벳까지와 또 그발 족속의 땅과 해뜨는 곳의 온 레바는 곧 헤르몬 산 아래의 바알가스에서부터 하마스에 들어가는 곳까지와 또 레바논에서부터 미스로본 마인까지 산지의 모든 주민 곧 모든 시돈 사람의 땅이라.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리니 너는 내가 명령한 대로 그 땅을 이스라엘에게 분배하여 기업이 되게 하되 너는 이 땅을 아홉 지파와 문화세 반 지파에게 나누어 기업이 되게 하라 하셨더라. 문하세의 반지파와 함께 루우벤 족속과 가족속은 우단 저편 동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모세에게 받았는데 여호와의 종 모세가 그들에게 준 것은 이러하니 곧 아르논 골짜기가 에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 있는 성읍과 디본까지 이르는 미드바 온 평지와 히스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 족속의 왕 시온의 모든 성읍 곧 암몬 자손의 경계까지와 길로앗과및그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의 지역과 온 헤르몬 산과 산르까지 온 바산 곧 르바에 남은 족속으로서 아스다라과에드리에서 다스리던 바산왕 오게온 나라라 모세가 이 땅의 사람들을 쳐서 쫓아내서도 구슬 족속과 마아가 족속은 이스라엘 자손이 쫓아내지 아니하였으므로 구슬과 마아가씨 오늘까지 이스라엘 가운데서 거주하니라. 오직 님위 지파에게는 여호수아가 기업으로 준 것이 없었으니, 이는 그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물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습니다라.모세가 두벤자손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역은 아르논 골짜기 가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골짜기 가운데에 있는 성읍과 미드바게트에 있는 온 평지와 해수본과그 평지에 있는 모든 성읍, 오, 디본과 밤옷, 발과 빼뻘, 무언과 야스와 그대 목과 메아맛과 기라다인과 심마와 골짜기의 언덕에 있는 세렛 사흘과 빼볼과 비스가 산기슭게배저시심과 평지 모든 성읍과 해수본에서 다스리던 아모리족 세계왕 시온의 온 나라라. 모세가 시온을 그 땅에 거주하는 시온의 군주들 곧 미대안의 귀족 에유와. 리겐과 술과 홀과 레바와 함께 죽였으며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살려 하는 중에 보월의 아들 점술과 바알람도 칼날로 죽였더라. 르벤 자손의 서쪽 경계는 요단과그강가라 이상한 르벤 자손의 기업으로 그 가족들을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들이니라. 모세가 가짜손과 곧 가짜손에게도 그들의 가족을 따라서 기업을 주었으니 그들의 지원. 야셀과 길로한 모든 성읍과 암모자산의 땅 절반 곧 나빠 앞에 아루엘까지와 해수본에서 남아 미스베와 부도님까지와 마하나임에서 드빌 지역까지와 골짜기에 는 베타랑과 베니무라와 숲곡과시먼코 해수본왕 시혼의 나라의 남은 땅 요단과 그 강가에서부터 요단 동쪽 긴내리바다의 끝까지라. 이는 가자손의 기업으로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성읍들과 주변 마을이더라. 모세가 무나스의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주었으되 무나스의 자손의 반 지파에게 그들의 가족대로 주었으니 그 지역은 마하나임에서부터 온바산고 바산왕 오게 온 나라와 바산에는 있야일의 모든 골6십 성읍과 길로와 절반과 바산왕 오게 나라 성읍 아스다락과 에드라일이라 이는 문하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에게 돌린 것이니 곧 마길 자손의 절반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으니라 요단 동쪽 요리고 맞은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분배한 기업이 이러하여도 오직 님이 주파에게는 모세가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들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의 기업이 되심이더라 14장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가난한 땅에서 받은 기업 고 제사장 엘르와살과 눈의 아들 여호사와 이스라엘 자선 지파의 족장들이 분배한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아홉 지파와 반 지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 지파와 반 지파의 기업은 모세가 유단 저쪽에서 주었으이요 네위 자선에게는 그들 가운데 기업을 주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요셉의 자손이 문하세와 에브라임의 두 지파가 되었음이라 이 땅에서 리윗 사람에게 아무 풍기도 주지 아니하고 다만 거주와 성읍들과 가축과 재산을 위한 목초지만 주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이 행하여 그 땅을 나누었더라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가에 있는 여호수에게 나아오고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디스바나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내 나이의 4 0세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가디스바나에서 나를 보내어 이 땅을 정탐하게 하셨으므로 내가 성실한 마음으로 그에게 보고하였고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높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그날의 모세가 맹세하여이르되 네가 내네 하나님 여호와에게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이제 보소서.여호와께서 이 말씀을 모세에게 이르신 때로부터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방황한 이 45년 동안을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나를 생존하게 하셨나이다.오늘 내가 8 5세로돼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나와서 싸움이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안악사람이 있고 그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여호수아가 여본 내 아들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해브론을 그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며 헤브론이 그나스 사람 여분의 아들 갈렙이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니라헤브론의옛 이름은 기랏 아르바라. 아르바는 아낙 사람 가운데에서 가장 큰 사람들이었더라.그리고 그땅에 전쟁이 그쳤더라.15장.또 유다 자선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들로 제벽 부분 땅에 남쪽으로는 에듬 경계에 이르고, 또 남쪽 끝은 신광략까지라. 또 그들의 남쪽 경계는 염해의 끝, 곧 남양한 해만에서부터 아그리파 아그리핀 비탈 남쪽으로 지나 신에 이르고, 가디스 바네아 남쪽으로 올라가서 히스론을 지나며 아달로 올라가서 들이켜 길갈에 이르고, 거기서 아소모트 이르러 애급 시내로 나아가 바다에 이르러 경계의 끝이 되나니, 이것이 너희 남쪽 경계가 되리라. 그 동쪽 경계는 염해이니, 요단 끝까지요. 그 북쪽 경계는 요단 끝에 있는 해만에서부터벳후글라로 올라가서 벳 아르바 북쪽을 지나 르벤자손 보안의 돌에 이르고 또 아골 골짜기로부터 더비를 지나 북쪽으로 올라가서 그강 남쪽에 있는 아돔 및 비탈 맞은편 길가를 향하고 나아가 엔 세메스 물들을 지나 엘루겔에 이르며 또흰 놈의 아들의 골짜기로. 올라가서 여부스 곧 에르살레 남쪽 어깨에 이르며 또 흰놈의 골짜기앞 서쪽에 있는 산 꼭대기로 올라가나니 이곳은 너바인 골짜기 북쪽 끝이며 또이산 꼭대기에서부터 냅드와 샘물까지 이르러 에브론 산 성읍들로 나아가고 또 바알라 곧 기랏 여아르으미로 접어들며 또 바알라에서부터 서쪽으로 돌이켜 일 산에 이르러. 요아림산곧그살령곁 북쪽에 이르고 또베셈맨으로 내려가서 딥날을 지나고 또 에군은 바프탈 북쪽으로 나아가 시끄러운 을 접어들어 바알라, 바알라 산에 지나고 얌노엘에 이르니 그 끝은 바다며 서쪽 경계는 대해와 그 해안이니 유다 자순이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여와께서. 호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기랏 아르바곧 헤브론을 유다 자선 중에서 분깃으로 여분의 아들 갈레비에게 주었으니 아르바는아악의아버지였더라갈렙아르거기아안의의 소생 그 세이아들곧 세세와 야밀만과 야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고 거기서 올라가서 드빌 주민을 쳤는데 드빌의 본이름은기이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라세 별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가 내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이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운이엘이 그것을 점령하므로 갈렙이 자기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에 갈렙이 그에게 묻대 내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내게 모로 내게 부로 내게 땅으로 보내시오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함에 갈렙비윗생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유다 자손의 지파가 그들의 가족대로 받은 기업은 이러하니라 유다 자손의 지파의 남쪽끝 애동 경계에 접근한 청업들은 갑세엘과 에델과 야굴과 기나와 디모나와 아다다와 게데스와 하솔과 인난과 십과 델랭과 부활록과 하솔 하닷다와 그리옷 헤스론곧 하솔과 아만과 세마와 몰라다와 하살을 갔다와 헤스몬과 벨렛과 하살수알과 부엘세바와 비소요다와 바알라와 이인과 에센과 에톨락과 그실과 홀마와 시글락과 만만나와 산산나와 르비오과 실리행과 아인과 리몬이니 오두 스물아홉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평제는 에스달올과 소라와 아스나와 산나와와 엔간님과 타뽀아와 에스난과 에르모과 아둘람과 소고와 아세가와 시아라임과 아디다임과 그데라와 그데라임이니 열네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순스난과 하다사와 빅달락과, 딜로안과, 미스베와, 욕도엘과, 나게스와보스각과 에글론과, 가폰과 나만과, 그들리스와, 그대로과, 베타곤과, 나아마와, 마게다이니 열여섯 성옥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림나와, 에델과, 아산과, 입다와, 아스나와, 느식과, 그알라와, 악식과, 마레사니, 아홉 성읍과 그 성읍 마을들이었으며 에그론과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에그론에서부터 바다까지 아스돗 끝에 모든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스돗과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과 가사와 그 촌락들과 그 마을들이니 애굽 시내와 대해의 경계까지 이르렀으며 산지는 삼일과 야딜과 소고와 안나와 기라신나 곧 드빌과 아낙과에스도모와 아닌과 고생과 홀론과 길로하니 열한 성옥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아락과 아랍, 두마와 에산과 야닌과 베타뿌아와 아베가와 훈다와 기라아르바 곧 헤브론과 시오리니 아홉 성옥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마온과 갈멜과 시과 유타와 이스라엘과 욥도안과 사나와와 가인과 기보와와 딤나인 딤나니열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할홀과 빗술과 그돌과 마아락과 곧 마아락과 벳아스노까 엘드고신 엘드고닌이 여러 성읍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기랏바알 곧 기랏 여아린과 아빠야니두 성옥과 그 마을들이었으며 광량에는 벳아라바와 미띠과 스칼가와 딥산과 소금성옥과 엔게디니 여수성옥과 그 마을들이었더라. 예루살렘 주민 여부수 족속을 유다자손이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수 족속이 오늘까지 유다자손과 함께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아멘. 여 요수와 15장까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